아, 그럼 30개가 맞나 보다. 아, 그러네. 기존 나왔던 게임도 뭐 DLC나 이런 거 소개하나 보다. 완전 신작만 소개하는 게 아니네. 아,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, 게임. 나 진짜 자동차 게임 안 좋아하는데 너무 재밌게 했어. 어? 야, 이거 핫휠! 어? 헐! 핫휠이랑 콜라보 하는 거야? 아, 그러네. 지금 자동차! 핫휠이네! 핫휠 DLC네, 이거! 야, 이거 나오면 또 해야겠네. 야, 존나 재밌어 보이는데? 야, 핫휠을 직접 운전할 수 있다고? 야, 이거 못 참아. 야, 이거 어떻게 참아? 옛날에 리볼트 하는 것보다 더 재밌어 보이는데? 오, 야, 그래픽 미쳤다. 맞네, 핫휠이네. 진짜 핫휠이네.